인테리어 회사 직원이 알려주는 실크 벽지가 합지 벽지보다 비싼 이유. 첫 번째는 벽지 단가입니다. 어, 이제 인터넷 최저가를 보시면은 이제 합지 벽지는 한 롤당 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실크 벽지는 삼만 팔천 원의 가격대가 형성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단가 차이가 생기는 이유는 일단은 벽지의 생산 공정이 조금 달라요. 실크 벽지가 조금 더 복잡해요. 어떤 게 더 복잡하냐면은 실크 벽지는 합지 벽지 위로 피브이씨 처리, 폴리염화 비닐 코팅 처리를 진행해서 벽지의 내구성을 높이는 공정을 한 차례 더 진행하기 때문에 그러한 공정 차이에서 발생되는 단가의 차이가 있어서 실크 벽지가 합지 벽지보다 조금 더 비쌉니다. 첫 번째는 시공 방식입니다. 이 사진은 이제 실크 벽지로 시공을 한 사진인데 아무리 자세히 봐도 벽지랑 벽지를 이어붙이는데도 불구하고 티가 좀 안 나요. 반대로 이건 이제 합지 벽지로 시공을 한 벽지 사진인데 실크 벽지랑은 다르게 티가 좀 나죠. 이 디테일의 차이가 시공 방식의 차이에서 옵니다. 이제 합지는 어떻게 하냐면은 벽지랑 벽지를 오 밀리미터 정도 겹쳐서 시공을 하는 방식인 겹침 시공 방식을 써요. 그래서 겹치는 부분이 조금 티가 나거든요. 근데 이제 실크는 벽지랑 벽지를 맞대서 시공하는 맞댐 시공 방식으로 시공을 진행하기 때문에 겹치는 부분이 티가 잘 안 나요. 그래서 이거 영상 보시면은 롤러로 밀어도 그냥 티도 안 나게 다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벽지를 일일이 맞춰서 시공하는 실크 벽지의 맞댐 시공 방식이 조금 더 까다롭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이게 인건비 상승이랑도 연결이 돼가지고 실크 벽지가 합지 벽지보다 시공비가 조금 더 비쌉니다. 어, 세 번째는 이제 부자재 사용에 따른 가격 상승인데 이거는 솔직히 얘기하면 조금 시공 방식에서 오는 차이도 조금 포함되긴 합니다. 아까 제가 실크 벽지는 벽지랑 벽지를 맞대서 시공하는 맞댐 시공 방식을 저희가 진행을 한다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 시공을 할 때 벽지랑 벽지가 만나는 부분에 이제 운용지라는 초배지를 붙여서 시공을 해요. 이제 말로만 하면 이제 조금 이해하기 힘드실 수 있으니까 사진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보자면은 지금 이거는 제가 신대방에 있는 아파트 시공 사진을 갖고 온 건데 이 벽면 가장자리에 하얀 거 보이시나요? 이게 이제 부직포를 붙인 거예요. 근데 이 부직포가 이제 나풀나풀 거리니까 맞댐 시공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벽지랑 벽지가 만나는 부분에 이제 운용지라는 걸 붙인 겁니다. 시공하기 쉬워지게. 또 이게 저렴한 게 장점인 합지 벽지보다 실크 벽지에 주로 부직포 초배 작업을 많이 하는데 합지 벽지는 잘 안 해요. 왜냐하면 합지 벽지의 장점이 싸게 하는 거고 싸게 하려고 합지 벽지를 시공하는 건데 저러한 작업이 들어가면은 가격이 확확 뛰어요. 그래서 병, 그런 작업은 실크 벽지 위에서 위주로 진행하고 벽면이 울퉁불퉁하니까 벽면과 벽지를 띄어서 품질을 올리기 위해서 가장자리만 본드를 발라서 부직포 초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작업들을 하는데 부자재 비용이나 인건비가 더 들어가니까 자연스럽게 시공 가격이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 좀 합지 벽지의 안 좋은 점만 조금 많이 얘기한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 합지도 명백한 장점이 있어요. 일단 합지의 장점이 뭐냐? 시공 기간이 짧고 가격이 싸요. 실크 벽지랑 비교하면 진짜 굉장히 싸거든요. 근데 이제 이 실크 벽지의 장점은 합지 벽지에 비해서 시공 퀄리티나 디테일 이런 게 조금 더 좋고 내구성 또한 합지 벽지보다 훨씬 더 오래 갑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가격은 제가 이제 국민평형인 이십사 평형이랑 삼십삼 평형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이십사 평형 기준은 합지가 팔십팔만 원, 실크가 백육십삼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삼십삼 평형은 합지가 백이십만 원, 실크가 이백오만 원 정도의 가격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근데 이게 제가 말씀드린 거는 비확장 기준이라서 확장 여부에 따라서 가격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더 다양한 평수나 어쨌든 확장 여부에 따르는 가격 변동이 궁금하시다면은 저희 셀핀 홈페이지에서 간단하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